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제가 화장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화장 방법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 그래가지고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이번에 새로 하나 들고 왔습니다. 와, 서영 언니 됐다. 오, 이런 렌즈 나쁘지 않은데? 오. 자, 그럼 한번 야물딱지게 화장을 해봐야겠다. 어떤 화장을 할지 몰라요. 그냥 일단은 막 해볼 거예요. 오늘 화장을 하고 사진을 찍어야 될 게 있기 때문에요. 오케이. T1 우승! T1 우승! Yes! T1 우승! Yes! T1 T1. 이거 한번 써볼게. 다이소 거, 다이소 거. 아주 좋아. 자, 이렇게 콧볼 축소 수술을 해버렸다. 와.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자, 이렇게 해버리고, 자, 다음에는 이제 빠르게 그냥 쉐딩을 해줍니다. 쉐딩은 그냥 요령껏 하면은 됩니다. 자, 쉐딩은 그냥 요령껏 한번 해보겠습니다. 꼬랑내. 어우, 좋아. 이렇게 많이 많이 깎아주면 얼굴이 없어져.
아니 이렇게까지 깎는다고? 싶을 정도까지 깎아야 됩니다. 아니 지영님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이렇게까지 하세요. 이렇게 하면 얼굴이 깎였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아주 쨍한 핑크 블러셔로만 해봐야겠습니다. 요거는요, 삐아 라스트 블러쉬 05 베리 블러썸입니다. 자, 요걸로만 해보겠습니다. 큰 붓으로 먼저 요거를 사용을 해버리겠습니다. 눈 여기다가 크게 이렇게 해보고, 자 다음 여기서 살짝 작은 붓으로 요거를 사용해보겠습니다. 쌍꺼풀 안쪽에 먼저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발라주셨으면 이제 여기서는 애교살 쪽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애교살 쪽. 자, 오늘은 제가 바로 블러셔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사용한 쉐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는지 자, 잘 보세요. 눈 쪽에, 눈두덩이 쪽에 일단 먼저 발라주고, 좀 많이 진하다. 좋아, 좋아. 이렇게 하는 것이야. 좋아. 오늘은 뭐 일부러 좀 진하게 해보지 뭐. 해보지 뭐. 아유, 그냥 해보자. 자, 이제 요거를 요 끝에, 코 끝에도 무조건 해줘야 되기 때문에 코 끝에도 밑에. 그러면 이제 겨울 여자가 되자. 겨울 여자가 되죠. 턱에도 이렇게. 여기서 화장을 살려볼게요, 제가. 자, 투크 waterproof slim 아이라이너입니다. 자, 요게 무엇이냐면은 쿨티어거든요. 자, 요거는 음영 넣을 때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음영을 어떻게 넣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걸로 요렇게 오. 이런 식으로 채워집니다. 조금 귀여워지지 않나요? 저는 몽고주름이 심하기 때문에 앞트임을 어떤 식으로 그리냐면 잘 보셔요. 여기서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그냥 여기서 또 몽고주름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위쪽 좀 일부러 조금 더 위쪽으로 올려서 그려줍니다.
입으로 좀 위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터줍니다. 여기 또 많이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앞을 이런 식으로 터주면 눈이 트여 보인다. 트임도 이렇게 해줍니다. 좋아요. 애교살은 이걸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라이너 붓펜인데 이번에 새로 산 거예요. 자, 여기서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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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려줍니다. 왼쪽도 해보겠습니다. 무조건 똑같이. 좋아요. 요런 붓, 요런 좀 총알 같은 쬐그만한 붓으로 요 눈이랑 어울릴 것 같은 아무 갈색깔 있잖아요. 갈색깔. 부드러운 색깔로 여기를 덧칠을 해주세요. 애교살 쪽으로. 자, 요렇게. 이러면 조금 입체감이 생기죠. 그럼 이제 왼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요거는 영롱 반짝 라이너를 한번 이 쌍꺼풀 앞쪽에 발라주겠습니다. 앞쪽에만 이렇게 아이라이너를 한번 발라주겠습니다. 요거 클리오 거. 네! 아, 또 이렇게 하다 잘못하면 또 깨진단 말이야, 이것도. 다행이다. 앞쪽에 살짝. 아, 점막을 채워주겠습니다. 점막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음원만 넣고 나가도 좋아요. 눈이 뜨렷해지고 아주 좋습니다. 이제 한번 제가 그 아이라이너 한번 그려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오, 오늘 오른쪽 아이라이너 너무 마음에 드는데? <gasps> 자, 한번 펄을 눈두덩이에 펄을 바르면 아주 예뻐. 이렇게. 좋아, 아이고 좋아. 여기서 마스카라만 하면 전지영이 됩니다. 바로 해보자.
오, 오늘 마스카라가 아주 인조 마스카라처럼 잘 됐네. 좋아. 오, 나쁘진 않아. 와, 오늘 화장을 2시간 동안 했어요. 와, oh my god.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의 화장은 끝이 났습니다. 오늘 화장은 끝이 났고요. 또 한번 저의 바뀐 화장법 플러스 제가 이제 알고 있는 방법들이나 배운 것들을 이렇게 살짝씩 알려드렸는데 어떠셨을진 잘 모르겠지만 근데 오늘은 살짝 좀 많이 진한 것 같습니다. 화장이 새롭게 해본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